하준이 어디 갔어요? 오? 하준이 어디 갔어요? 아, 여기 있네. 하준이 어디 갔어요? 어, 여기 있네. 어? 아빠 하준이 안 보여요.
Hajune.
헉, 하준이 어디 갔나? 아, 여기 있네. 하준이 어디 갔나? 하준이 어디 갔나? 하준이, 어? 여기 있네. 하준이 어디 갔나? 여기 있네. 하준이 어디 갔나? 어? 어? 하준이 어디 갔어요? 없어졌어요. 하준이 어디 갔나? <laughs>
I like to use a reward. Thank you.
어? 어? 어?